예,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레비맨입니다. 어, 이쪽 저번 강좌에서 이쪽 화강석을 한번 만들어 봤고요. 이번 강좌는 이제 적층벽을 만들어 볼 차례인데, 일단 그 남측면도를 확인해 보시면 어, 지난 강좌에서 말씀을 해드렸겠지만 이쪽은 벽돌, 그 다음 이쪽은 드라이비트, 그 다음 이쪽은 벽돌, 이렇게 세 개의 층으로 이제 구성이 되죠. 이거를 작성을 할 때는 적층벽이라는 걸 사용을 하셔야 되세요. 만약에 적층벽을 사용을 안 하시게 되면 이쪽을 기준으로 해서 벽을 이만큼 하나 그려야 되고, 여기도 그려야 되고, 여기도 그리셔야 되고, 낭비죠, 낭비. 그렇죠? 그래서 적층벽이라는 걸 사용을 하시게 되면 어, 기존에 만들어 놓은 이런 벽돌벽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다 더하기 드라이비트라는 이 벽이 있으면 얘네들을 순서대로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서 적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얘를 적층벽이라고 부릅니다. 어, 영문판에서는 아마 스택 월이라고 되어 있을 텐데, 자, 일단 얘를 사용하시기 위해서는 이 벽돌벽과 그 다음에 여기 드라이비트 이 두 개의 벽을 만들어 놓으셔야 되세요. 그래서 한번 이거 작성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어, 일단 뭐 view 탭에, 관리 탭에 가셔서 재질 먼저 만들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이쪽 항목에서 좀 내려보시면 벽돌 공통이라고 들어있죠. 자, 얘를 또 복제를 하시고 이름을 마감재 앞에 공일이라고 이렇게 주시면 되겠죠. 벽돌. 그 다음에 드라이비트 같은 경우에는 따로 재질이 없고요. 여기 있는 콘크리트를 복제를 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복제하셔가지고 컬러만 변경하시는 걸로. 자, 공일 점 드라이비트라고 이렇게 써주시고요. 드라이비트 써주신 다음에 이쪽에 컬러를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색상을 이렇게 지정을 해주세요. 원하시는 색상을 지정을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어, 표면 패턴 같은 경우에는 따로 어, 변경하지 않으셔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확인 누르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면 벽돌 하나 만들었고, 그 다음에 드라이비트 만들었고, 자, 이제 벽을 만들어 가지고 적용을 한번 해볼게요. <clears throat> 자, 벽체에 들어가 보면 기본적으로 화강석 만들어 놨던 게 있죠. 요걸 좀 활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유형 편집에서 복제하셔가지고 벽돌벽이라는 걸 먼저 만들어 주셔야 되겠죠. 여기다가 벽돌벽. 자, 여기는 구조에 들어가셔서 어, 단열 공기 마감, 벽돌벽 같은 경우에는 이 단열이라는 게 없겠죠. 그래서 얘를 삭제를 해주시면 되고요. 얘는 어, 일단 뭐 마감재로 보는 게 좀 맞고, 재질은 벽돌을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 확인을 눌러주시고요. 두께를 백 밀리미터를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확인하시고, 확인하신 다음에 그냥 가만히 넘어가시는 게 아니라 여기다가 이렇게 한번 그려보세요.
어, 왜 이걸 그려보냐면 이게 지금 제대로 벽돌벽이 형성이 됐는지를 확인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걸 안 해주면 나중에 어, 이쪽 벽하고 이쪽 벽하고 이게 바뀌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반드시 확인하시는 게 좀 필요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드라이비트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건축에서 벽을 선택을 하시면 이제 벽돌벽이 나오겠죠? 자, 얘를 어, 유형 편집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복제 하셔가지고요. 벽돌벽이 아니라 드라이비트라고 쓰셔야 되겠죠? 드라이비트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고 여기다가 삽입 눌러주신 다음에 어, 드라이비트 두께는 삼십이고요. 그 다음에 벽돌벽의 두께는 칠십입니다. 단열재는 여기 단열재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어, 단열재를 이렇게 선택해서 집어넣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드라이비트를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드라이비트는 당연히 마감재고요. 그 다음에 단열재는 단열 공기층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확인, 확인하신 다음에 똑같이 이렇게 한번 그려보시면 되세요. 이걸 그리는 이유는 아까 앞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헷갈리지 않고 확인하는 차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clears throat> 자, 이제 이렇게 만든 게 확인이 되셨으면 이제 얘를 적용을 좀 해볼게요. 자, 일단 얘는 선택해서 이렇게 지워주시고 두 개 다 확인이 됐으니까, 자, 적층벽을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어, 적층벽을 실행하기 전에 각 벽이 쌓여있는 높이 측정이 필요한데요. 자, 단면도에서 확인을 한번 해보실 수가 있으세요. 지금 여기 보시면 <clears throat> 밑에 여기 깔려있는 부분 보이시죠? 자, 요 부분이 벽돌 부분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 보이시죠? 요 부분 같은 경우가 드라이비트, 그 다음에 상단의 요 부분이 벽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치수를 이렇게 직접 넣어보시면, 자, 이쪽 상단은 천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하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천백 이렇게 나오고 있죠. 천백과 천 꼭 기억해 놓으시고요. 자, 이제 작성을 한번 해볼게요. 자, 건축 탭에 벽을 이렇게 선택을 한번 해보시면 벽 옵션 제일 하단에 제일 하단 내려보시면 여기 적층벽이라고 항목이 보이고, 그 다음에 적층벽 기본 샘플벽이 보이시는데, 자, 얘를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얘를 그냥 바로 쓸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유형 편집을 하셔야 되겠죠, 당연히. 그 다음에 복제 눌러주시고, 자, 티에이치케이 백 하신 다음에 적층벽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주시면 됩니다. 적층벽.
그리고 확인 누르시고, 자, 여기 이제 구조에서 손을 대시면 되는데요. 자, 보겠습니다. 구조를 편집을 누르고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지금 현재 두 개의 벽이 이렇게 나와 있는 게 확인이 되시죠? 근데 이렇게만 보시면 이게 어디가 어딘지 알 수가 없죠. 그래서 반드시 적층 작업을 하실 때는, 아, 죄송합니다. 여기 하단에 미리 보기를 눌러서 확인을 꼭 해주셔야 돼요. 자, 보세요. 숫자 이 번을 클릭을 하고 숫자 일 번을 클릭을 해보시면 이 부분이 어느 쪽 벽인지 여기서 확인이 되시죠. 이렇게. 근데 지금 저희는 벽을 어떻게 그려야 되죠? 하단에 벽돌, 그 다음에 드라이비트, 그 다음에 벽돌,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죠. 즉 하나, 둘, 세 개의 단이 필요하게 되죠. 여기다가 삽입 버튼을 눌러서 단을 하나 더 추가를 이렇게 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벽돌과 드라이비트와 벽돌을 적용을 하시려면 이름에서 여기 항목을 선택을 이렇게 해보시면요. 자, 저희들이 만들어 놓은 게 있죠? 자, 벽돌벽을 제일 위에 선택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드라이비트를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다시 하단은 벽돌벽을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벽돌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치수를 여기 보시면 높이라고 나와 있는데 하단의 높이는 천백이고요. 아까 재셨죠? 그 다음에 상단의 높이는 천입니다. 중간에 변수라고 나와 있는 거는 어, 여기다 치수를 넣지 않는 이유는 왜 그러냐면, 자, 여기가 레벨, 그 다음에 이쪽도 레벨일 때 여기서 여기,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의 간격이 정해지게 되면 요 중간 사이즈는 일종의 변수가 되는 거죠. 그쵸? 이 레벨이 올라가면 여기 값도 같이 이렇게 올라가고, 만약에 여기가 레벨이 줄어들게 되면 여기는 반대로 이렇게 줄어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 중간 부분은 변수라고 보시면 되고요. 변수입니다. 변수. 자, 확인 누르시고 확인 누르신 다음에 작성하시는 방법은 이쪽 그렸던 벽과 동일합니다. 이렇게 벽을 싹 돌려주시고, 자, 얼라인을 이용을 하셔가지고 벽체에다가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겠죠. 벽체에다가 붙여주시고, 여기도 벽체에다가 이렇게 붙여주시고, 자, 잘못 붙였을 경우에는 컨트롤 Z 하시면 되고요. 자, 다시 붙여주시고, 그리고 이쪽 끝점도 이렇게 붙여주셔야 되겠죠. 자, 이쪽 끝점도 이렇게 만나게 해주시고, 자, 에프 삼 번을 눌러보시면 이제 view를 쓰리디 상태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지금 여기가 모자라죠? 그 다음에 이쪽도 모자라고, 아까 요거 입력하셨을 때 방법 기억나시죠? 자, 단면도에 들어가 보면 지금 이 간격만큼이 부족한 거죠. 자, 여기는 얼마가 부족하죠? 플러스 이백이 부족한 거고, 자, 밑에 이 밑부분을 보시면 여기는 얼마가 부족하냐면 여기는 마이너스 이백이 부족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셔야 되냐? 자, 볼게요. 이제 벽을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요. 벽을 세 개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 자, 베이스 간격은 이쪽 하단이죠. 하단에서는 마이너스 이백. 자, 상단은 이 위쪽이겠죠. 그래서 위로 이백 해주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이제 벽체가 마무리가 됐죠. 자, 이제 돌려서 조금 확인을 해보시면, 어, 전부 다 이제 확인되셨죠? 자, 여기까지가 이제 외벽에 대한 마감 부분이 되는 거고, 일단 지금 이번 강좌까지는 이 건물의 겉에서 보이는 부분을 전부 다 마감을 잠깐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마감을 할 때가 지금 여기 바닥 보이시나요? 바닥도 지금 마감을 해야 되겠죠. 왜냐면 여기 콘크리트로 되어 있죠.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 층 평면도로 넘어가서 이 층 평면도로, 자, 쉐이드 음영 처리 켜주시고, 자, 이제 이쪽을 바닥 마감을 할 텐데 건축에서 바닥을 선택을 해보면 일단 그 전에 재질을 하나 만들게요. 자, 이쪽은 어, 보통은 지붕 같은 경우에는 뭐 우레탄, 방수층 마감 이렇게 작업을 하게 될 텐데, 그냥 간단하게 방수층으로 해서 두께는 이십 밀리미터 정도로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냐면 view 탭에 가서 어, 관리 탭에 재질 재료 들어가셔가지고 어, 아까 우리 드라이비트 만드셨던 것처럼 다르게 만드셔도 되는데, 어, 좀 이번에 다르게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쭉 에이씨 재료 봐보시면 하단에 음, 바닥이라고 있습니다. 바닥. 바닥 보이시죠? 여기에 비닐 시트 바닥이라고 되어 있는데, 비닐 시트라는 건 데코타일을 말하는 거고요. 어, 저희들은 테라조로 할게요. 자, 요거를 문서에 추가를 하시고, 자, 복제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공일이라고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고요. 자, 색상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선택을 해주시고, 자, 대신에 패턴은 들어가야 되겠죠? 왜냐면 바닥에 이게 타일이 깔린 모습이 보여야 되니까. 그래서 간격은 저는 육백 곱하기 육백으로 하겠습니다. 자, 확인 누르시고요. 자, 건축에 가셔서 바닥을 선택을 이렇게 해보시면, 바닥을 선택을 하시면, 자, 바닥에 제가 마감재 두께는 아까 이십으로 한다 그랬죠? 자, 여기는 이백이죠. 너무 두껍죠? 자, 유형 편집 누르고 들어가서 복제합니다. 자, 티에이치케이 이십 하시고, 지붕 마감 아니면 테라조라고 이렇게 이름을 지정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두께 이십이라고 맞춰주시고 재질을 테라조를 선택을 하시고 확인 누르시면 되겠죠. 그리고 얘는 마감이니까 마감재를 선택을 하시고요. 자, 그리고 확인. 이 상태에서 만약에 바닥을 그리시게 되면 지금 여기 보시겠지만 이 층에서 마이너스 천 내려가서 그려지게 되겠죠. 여기서 그릴 때 주의사항이 뭐냐면, 레빗은 이런 레벨이 있다 그러면 바닥은 무조건 밑으로 그려지는 특성이 있습니다. 밑으로. 지금 여기 밑에 그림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밑에 구조 바닥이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죠. 구조 바닥이. 우리가 그리는 건축 바닥을 이 상태에서 그리시게 되면 이 부분이 이제 겹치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어, 이 건축 마감의 두께만큼 이렇게 올려서 그리셔야 되겠죠. 요 두께가 이십이다 그러면 이 레벨로부터 높이 여기 있죠? 여기가 이십이 되는 거죠. 자, 볼게요 이제. 자, 여기를 이십으로 이렇게 바꿔주시고, 자, 여기 티에이치케이 두께하고 거의 비슷하다 보시면 되세요. 똑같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거 경사 경계 잡아서 안쪽 경계에서부터 시작해서 바깥쪽에 안쪽까지 이렇게 딱 잡아주시면 되겠죠. 잘못 찍으면 얼라인으로 맞추시면 되고, 그래서 완료 눌러주시면 뭐 메시지가 뜨는데 이건 아니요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붕 부분에 이제 마감이 들어가게 되죠. 음, 자, 일단 오늘 강좌는 여기까지고요. 어, 이번 강좌는 여기까지 하고요. 이쪽 부분 꼭 한번 마감을 돌리실 때 확인해서 돌리시고, 그 예제 파일을 제가 같이 올려드리니까 그것도 같이 한번 확인 한번 해보십시오. 예, 수고하셨습니다.